이 본문 아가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를 인간적인 남녀 간의 사랑으로 비유하고 말씀하는 그런 성경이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병에 걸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런 병을 상사병이라고 하죠. 상사병은 이제 병이라고 불리긴 하는데 의학 사전에는 나오지 않는다고 그래요. 대신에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남자나 여자가 마음에 둔 사람을 몹시 그리워하여 하는 데서 생기는 마음의 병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상사병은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생기는 마음의 병이 상사병인 거죠. 이 상사병에 걸리면 뭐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은 모든 것을 버리고 모든 것을 희생하게 되죠. 눈에 뭐가 씬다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 모습이 다 좋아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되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내가 사랑함으로 병에 걸렸다. 이 주님의 고백을 묵상하면 왜 주님께서 <clears throat> 십자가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 고난을 받으셨는지 이해가 되죠. 사랑하니까. 무엇보다 나 같은 죄인을 왜 사랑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사랑함으로 병에 걸렸습니다. 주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죠. 제가 예전에 목회하던 교회 한 분이 대장암에 걸렸어요. 수술을 받고 왔는데 수술을 잘 받고 왔습니다. 잘 받고 왔는데 집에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기분 좋게 왔는데 자꾸 배가 아프고 먹는 걸 토해요. 그러니까 아랫배가 불러오고 막 통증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에 가서 검사해 보니까 장이 움직이지 않아 가지고 막혀버린 거예요. 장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수술하다 보니까 장이 안 움직이니까 막혀버린 거죠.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봤지만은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할 수 없다, 재수술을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소식을 듣고 전화를 드렸더니까 그분이 참 점잖한 분이었거든요. 항상 예의 바르고 점잖한 분인데 제가 좀 어떠신가요? 그랬더니 뭐 너무 아프신가 봐요. 막 신음 섞인 목소리로 목사님 저 죽을 것 같아요. 좀 살려주세요. 막 그렇게 호소를 해요. 그게 들어보니까는 그 가스 때문에 가스 아픈 건데 가스로 차서 아픈 거는 몰핀 같은 마약제를 주사해도 효과가 없다고 그래요. 얼마나 아프면 그렇겠어요. 이거 당장에 이제 병원에 갈 수 없으니까 전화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이제 나중에 들어보니까 제가 이제 연락이 나중에 왔는데 거의 1시간 정도 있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병원에 갔는데 뭔가 이렇게 툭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지 봤더니 나흘 동안 막혀있던 장이 풀려가지고 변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본 그 아내가, 분의 아내가 너무 재밌어요. 너무 기쁜 거예요. 남편이 그렇게 되니까. 그거 너무 좋아가지고 바깥에는 간호사들, 의사들 막 불러가지고 화장실 데리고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 저렇게 변을 봤다고. 자기야 이쁘겠지만 <laughs> 간호사 의사가 뭐가 그 보기 좋겠습니까? 보긴 보기에는 그렇게 이쁜 거예요. 변인도 보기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병원에 가서 쭉 얘기를 듣고 그 성도분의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아, 변이 그렇게 예뻐 보이는 거 처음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아, 그럼 드실 수도 있겠다고 그랬더니 마음 같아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참 그분이 남편을 참 얼마나 지극히 사랑했는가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사랑하면 사랑이 이런 거잖아요. 그 사람을 사랑하면은 그 사람의 더럽고 어떻게 보면 수치스러운 것까지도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아가서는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라고 얘기했잖아요. 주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내가 사랑함으로 병에 걸렸다. 그래서 우리의 추한 모습까지도, 부끄러운 모습까지도, 연약한 모습까지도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 사랑을 붙들고 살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을 붙들고 산다고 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완벽하게 사는 겁니까? 아름답게만 사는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주님 우리를 완벽하게 사랑하시고 아름다워서 사랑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사랑하니까 아름답게 봐주시고 사랑하니까 품어주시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붙들고 산다고 하는 것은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사는 거예요. 예? 의지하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 넘어질 수 있습니다. 생각이 부족해서 실수할 수 있고 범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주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의지하시기 바라고요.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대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붙들고 완벽하지는 못해도 그래도 우리가 주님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믿음으로 살려고 힘을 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